리플이 회사 가치평가를 받을 때 작년에 150억 달러를 받았더라고요.
네.
리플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좋은 수익 모델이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솔루션으로서의 어떤 역할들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4부, 이제 RWA도 약간 연관이 되는 고리들이 있는데 이어서 가볼 텐데요. 리플입니다. <laughs> 이야기들을 <laughs> 좀 나눠볼 텐데, 우리 또,
<laughs> 아우, 요즘 리플 투자자들이 너무 또 위축돼 있어서 아우, 이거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laughs> 네. 네, 그래서 근데 이 대표님께서 또 다뤄주신 내용들 중에서 또 좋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리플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또 내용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자 좀 준비를 했는데요. 리플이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합니다. 이 목적이 무엇이고 어떤 결과가 나올 거라고 보시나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아, 긍정적이다.
리플의 생태계에 활력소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
네.
스테이블 코인이 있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에 내가 투자를 하는데 이더리움에 얹어지는 코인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 네네.
밈 코인도 있고 DEX도 있고 막 있는데, 그러면 이 코인을 가지고 내가 수익을 보면 이걸 현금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걸 가지고 다른 코인을 사기도 하고, 이걸 업비트에서 가져오면 문제가 없는데 이런 지갑에 놓고 막 하다 보면 이걸 달러로 바꿔놓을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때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합니다.
네. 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자도 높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이점이 높은데, 리플이 우리는 국제송금 이거 하나 끝! 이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리플도 야, 우리도 국제송금만 하는 게 아니고 생태계를 갖고 우리 안에서 DEX도 있고 우리 안에서 이런 이런 코인도 있고 밈 코인도 있어. 우리도 할 거 다 해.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이 안에서 DEX에서 거래하고 또 smart contract을 구현하고 이런 것들도 충분히 성장하고 경쟁력을 키워갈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두 번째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테더 같으면 분기별로 대략 수익이 한 30억 달러 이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네.
코인 팔아서 올릴 수 없는 그런 수익입니다. 그냥 다른 거 다 접고 스테이블 코인만 해도 초대박인 겁니다. 리플이 야, 우리 국제송금 이제 포기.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만 할래. 이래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 물론 우리들이야 땅을 치겠지만 리플한테는 그만큼 그 시장이 크다. 앞으로 한 10배가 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 전문가들의 예상에 의하면 지금 테더가 한 1,000억 달러 정도 규모를 갖고 있는데, 이 리플이 가만 보니까 테더가 제일 좋은 거예요.
네.
손 안 대고 코 푸는 겁니다.
손 안 대고 코 푸는데 리플은 그냥 손에 그냥 코가 잔뜩 묻어 있고 막 다른 것까지 다 묻어 있습니다. 이거 SEC에 가서 끌려서 맨날 두드려 맞고 또 투자자들한테 욕 직살나게 먹고, 야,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야, 우리가 진짜 좀 다른 수입원을 좀 만들어 보자.
음.
리플이 XRP가 오를만 하면 팔아버리고 오를만 하면 팔아버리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분노하고 있는데 투자자들이. 근데 이제 사실 그게 리플이 회사 가치평가를 받을 때 작년에 150억 달러를 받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50억 달러에서 150억 달러 올렸는데 상향 조정을 했는데 이유가 뭐냐면 XRP 가치 때문에. XRP 가격이 많이 올라서 2022년에 비해서 얘네들 좀 올려줘도 되겠네.
네.
XRP를 팔 거니까. XRP를 팔아서 수익을 올리는 모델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리플넷을 통해서 다른 모델도 많이 있지만 XRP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그럼 이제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돈이 더 많아지고 굳이 XRP를 안 팔아도 이거 XRP를 ODL에 사서 돌리려면 더 필요해? XRP 가격이 올라가면 되지. 그냥 우리가 XRP를 사올게. XRP를 리플이 사와버리면 가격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파는 게 아니고 반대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주어지게 됩니다.
어,
리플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 부자가 되는 그런 수익이 우리 투자자들한테 좀 돌아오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갖고 있는데 뭐 그건 개런티는 아니고 어쨌든 리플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좋은 수익 모델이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후자가 더 크다. 돈을 벌기 위한.
네.
이 30억 달러를 테더가 벌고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큰데 그중에 10분의 1만 리플이 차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3억 달러는 그냥 거저 먹는 거니까. 그렇게 바라보면 리플의 이번에 행보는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새로운 이런 시도를 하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출사표를 던졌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고, 말씀 주신 것처럼 생태계의 성장 그리고 수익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성공했을 때는 아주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두 가지가 이제 궁금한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지난번에 제가 리플과 이제 이더리움과의 어떤 가상머신 연동 관련했을 때 비트슈아 대표님께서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리플의 주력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부분들이 물론 리플이 잘 해낼 거라는 생각들을 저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지금 이미 너무나 많은 발행사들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굳건한 원투가 존재하고, 최근에 페이팔에서 PYUSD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 리플이 어떤 중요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돈이 많다.
돈이 많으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도 그리고 이제 기관들과의 관계도 있고 은행들과 또 해외에 많은 이런 연결된 파트너십이 많잖아요.
보유하고 있는 게.
기존의 인프라를 벌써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활용만 해도 기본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이런 일각의 의견도 있었는데 이거는 뭐 개인적인 의견들이긴 하지만 XRP가 아무래도 국제 송금의 목적인데 스테이블 코인과 용도적인 부분에서는 좀 겹치는 부분들이 있다. 그러니까 리플의 어떤 사업적인 측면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굉장히 좋은 선택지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XRP와의 어떤 관계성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
돈을 일단은 보내는 것만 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있으니까 XRP가 굳이 필요는 없을 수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뭐 솔라나로 보내면 더 빠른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또. 뭐 이더리움 레이어 2도 있는데. 근데 그러면 XRP는 도대체 그럼 왜 필요한가? XRP는 브릿지 통화입니다. 브릿지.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보내면 USDT지만 또 USD 뭐가 될지 몰라요. 리플에 뭐 USDX라고 하면 USDX를 한화로 보내면, 한국으로 보내면 이걸 가지고 밥을 사 먹을 수가 없잖아요. 한화로 입금이 돼야지. 그러면 이게 KRWX라든가 이걸로 변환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사용될 수 있게 한국의 다른 생태계에 사용된다든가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뀐다든가 아니면 은행 입금이 바로 되게 ODA를 통해서 원화로 내 계좌로 들어와 버리면 나는 XRP가 뭔지도 몰라. 신경도 안 쓰고 그게 뭔데? 근데 내 은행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런 걸 구현해 주는 게 XRP고 본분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하려고 태어난 게 XRP이기 때문에 그걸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승부를 그걸로 던져야 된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솔루션으로서의 어떤 역할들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이것들을 한 번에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과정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과는 어쨌든 용도적인 측면이나 기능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차이가 있고 할 수 있는 저변들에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는 말씀으로 개인적으로 해석이 좀 됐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자, 우리가 앞서 RWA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리플이 또 RWA 시장에 진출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것도 이제 엑셀러라고 하는 프로젝트와 함께 RWA 시장을 진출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RWA에서 리플과 엑셀러의 경쟁력 어떻게 보시나요?
스텔라를 보고 제가 스텔라가 하면 리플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스텔라가 지금 두 번째로 큰 비중을 갖고 있는데 미국 국채 토큰화 시킨 걸.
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데이비 스왈츠가 이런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자산을 토큰화하면 뭐하나? 그거 왜 토큰화를 하는데? 사고 팔려고 하는 거 아니야? 사고 팔려면 수수료가 낮고 빨라야 되잖아. 그러면 리플이지. XRP를 냈죠.
<laughs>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그 말 들어보니까 뭐 그렇게 할 수 있겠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경쟁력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은 리플도 이제 시간의 문제인 것이고 어쨌든 새로운 사업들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대표님께서는 굉장히 리플이 유의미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리플의 소송 관련된 부분들을 좀 해결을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게 지금 걸려 있다 보니까 뭔가 시원하게 지금 올라가지 못하는 그림들이 있는데 리플 소송 관련해서 지금 SEC가 벌금 20억 달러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밝혔습니다. 둘의 합의 여부, 이렇게 되면 합의는 안 되는 걸까요? 어떻게 될까요?
아, 여러 가지 루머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리플 합의한다고 그러던데 뭐 이런 얘기까지 들리는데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실제로 합의가 되면 그건 절대 공개가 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법적으로.
네.
언급해서는 안 된다.
네네.
그래서 합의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겁니다. 합의가 될 것 같은 분위기로 가다가 짜잔 발표하는 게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내일 갑자기 이렇게 합의 갑자기 나와야지 그게 진짜 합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는 갖고 있어야 된다.
연출이 되지 않는다. 네. 네.
다만 이 SEC가 20억 달러? 이건 좀 너무 막 나가는 그런 무리한 요구인데 이 합의를 하기 위해서 그냥 뭐 2억 달러 그러면 야 거기서 깎자 이렇게 나올까 봐 20억 그러면 에이씨 야 10억 그러면 아 그럼 15, 12 이렇게 좀 합의를 <laughs> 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닌가.
네. 네. <laughs>
근데 너무 양아치 같은 너무 또 과한 금액이기 때문에 아니 보통 이 7억 달러면 그거보다 한참 밑에서 합의를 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게 되거든요.
아. <laughs> 양아치. 네. 맞습니다.
7억 달러 벌금 원래 그만큼 팔았는데 20억 달러를 달라니 이거 뭐 막 나가는 그냥 망가뜨리겠다는 얘기죠.
네.
마치 데트박스 그 기준을 갖고 이제 다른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던데 데트박스가 자금을 해외로 빼돌리려고 한 것도 아닌데 SEC가 얘네들 지금 해외로 빼돌리려고 그러는데 빨리 동결하세요. 그래갖고 판사가 땅땅땅 얘네들 잡아! 그래갖고 자금을 동결시켜서 거의 망하게 만들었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무 증거가 없어요. 이 데트박스는 순진하게 그냥 열심히 영업하다가 누명을 뒤집어 쓰고 그냥 돈 다 뺏기고 망해버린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판사가 이 SEC 괘씸한 놈들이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20억 달러를 달라는 건 그 상황과 같은 선상에 놓고 볼 수 있다. 마치 데트박스 망하게 만들려고 그냥 이 해코지하는 그런 건데 리플 망하게 하려고 해코지하는 거 아니냐 20억 달러 이거 제정신이냐 이놈들이 이렇게 <laughs> 이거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속 시원하죠.
아, 되게 속 시원한 얘기가. <laughs> 네.
이놈들이 이거 이렇게 20억 달러라는 건 진짜 나쁜 놈들이던가 아니면 협상을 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든가 20억 달러 높게 해놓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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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억 해줄게 뭐 요렇게 <laughs> 이거 정말 저질이죠. 어쨌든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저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국가기관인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펌핑을 해가지고 협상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좀 대표님 말 맞다나 약간 양아치스러운 기질들이 있는데, 만약에 그마저도 아니고 정말로 이거를 완전히 사업을 갖다 무너뜨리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정말로 이렇게 투자자의 어떤 입장에서는 참기가 좀 어려운 또 그런 상황이다. 아마 이제 이번 대선을 또 끝으로 또 본인의 어떤 밥그릇을 걱정해야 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게리 겐슬러의 시간은 오고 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리고 이제 마무리 질문 가겠습니다. 앞서 대표님께서 체인링크와 아발란체 둘의 어떤 시너지, 코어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여기 어떤 내용인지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 간단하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산의 토큰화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자산의 토큰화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플랫폼인데요.
네.
이 블록체인을 여러 개를 갖고 있습니다. 자산을 움직여주는 그런 플랫폼이 있고 또 여러 노드와 연결하는 프로젝트, 그런 블록체인, 그리고 smart contract을 처리하는 블록체인, 이렇게 나눠서 확장성을 구현하고 있는데, 이렇게 미리 짜집기 modular 형식으로 만들어 놨다 보니까 새로운 친구가 와서 우리가 블록체인이 필요해. 그러면 너는 이렇게 만들어 주지 하고 탁탁탁 묶어서 이 금융 주체가 필요한 그런 블록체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은행들이 줄을 서서 나도 해줘, 나도 해줘 하면서 지금 계속 덩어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산을 토큰화해서 움직이려면 체인링크의 오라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체인링크와 아발란체의 협업이 매우 중요한데, 이게 이 비즈니스 모델적으로만 좋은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교감이 있더라고요. 체인링크의 행사에 있을 때 보면 아발란체 대표가 나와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발란체 웹사이트에 체인링크 인터뷰가 막 나와 있습니다.
네.
이건 너무나도 좋은 모델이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방향을 제시한다, 뭐 이런 인터뷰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고 있는 것보다도 더 많은 어떤 협업과 어떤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 트렌드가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뭔가 시너지를 내는 게 하나의 또 트렌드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등장한 프로토콜 중에서 뭐 제우스라고 해서 솔라나와 또 스택스가 어떤 또 시너지를 갖다 같이 내는 프로젝트들도 있고, 아까 전에 AI 같은 경우도 세 개의 서로 다른 기능을 가진 또 프로젝트들이 결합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아발란체와 체인링크가 또 손을 잡는다라고 해서 실질적인 co-work이 이루어지면은 우리 또 투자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기대할 만한 이벤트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네.
이 두 프로젝트는 좀 길게 봐야 되는 프로젝트고, 요즘 또 체인링크와 아발란체가 좀 안 올랐다고 야 얘네들 너무한 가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네.
근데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자산의 토큰화는 계속 앞으로 현재 진행형, 앞으로 함께할 테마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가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자산이 뭔가 어떤 이벤트에 의해서 계속해서 그냥 막 오르는 것은 아닌데 다들 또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조금만 안 올라도 좀 답답해하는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질문 가겠습니다. 자, 인터뷰 마지막에 늘 드리는 질문입니다. 아마 예상하고 계실 텐데요. 현재 1억 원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투자하고 싶으신가요? 현 시점입니다.
1억 원.
<laughs> 네.
1억 원 있다면 이번에는 이제 비트코인을 일단 담는다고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서 비트코인을 담아야 돼요.
네.
일단 기본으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비중이 예전처럼 크지는 않고, 왜냐하면 상승장의 중후반으로 들어서면은 알트코인의 퍼포먼스가 훨씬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은 솔라나를 좀 담아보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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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솔라나가 앞으로 상방으로 많이 열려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즘 많이 또 거품이 빠졌으니까 솔라나 좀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네.
그리고 아까 그 세 친구 AI의 슈퍼 연합체 <laughs> 세 개 합쳐진 SI로 ticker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네.
그 코인 싱귤래리티, 패치, 오션 합쳐진 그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RWA 쪽에서 하나 담고 싶은데 온도, 그리고 나머지는 뭐 아발란체하고 체인링크 그렇게 가면 어떨까?
아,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정성과 성장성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포트폴리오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공격적인 또 투자를 하게 되면은 막 솔라나나 비트코인, 막 아발란체 같은 프로젝트도 안 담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그냥 더 전투적으로 가겠다. 근데 그런 방식은 이 변동성 큰 시장에서 장기적으로는 너무 위험한 선택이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적정하게 어떤 인프라적인 성격을 가진 프로젝트도 담고, 그리고 또 시드의 일부는 조금 더 공격적인 것도 담고 해서 자산을 잘 배분하는 게 또 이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대표님 말씀 주신 그 포트폴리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감기를 대략 한 열흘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기다림의 시간이. 힘든 시간도 참 많았는데 드디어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반감기가 됐다고 해서 갑자기 우리 핸드폰 속에 내 계좌가 갑자기 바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새로운 챕터를 넘기는 그런 의미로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말은 우리가 그 다음 단계를 설계하고 준비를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지금 당장의 가격에 너무 시선이 집중돼 있다 보면 큰 그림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이 적어도 아까 우리 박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길게 뭐 1년에서 1년 반까지도 그런 큰 프레임 안에서 우리가 설계를 해 나가야 될 텐데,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좀 무리한 수를 뒀다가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더 무리한 수를 두고 이게 안 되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수습할 수 없는 처참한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다 된 밥에 재를 빠뜨리면 안 되겠다 우리가. 여러분, 제발 안정적으로 여유 있게 아직까지 우리가 기다려왔듯 그 기다림의 시간으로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앞으로 5년을 기다리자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적어도 1년 후에는 유의미한 결과물이 보일 테니까 우리가 그것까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져봤을 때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럴 확률이 더 높겠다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투자라는 게 확정적인 건 없습니다. 100% 개런티가 있다면 이건 투자가 아니죠. 빌린 돈 받아오는 거잖아요. 투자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설사 이렇게 잘 될 것 같은 비트코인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래리 핑크가 우리 속여먹고 이상한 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하고 마음의 준비와 그러한 설계를 하고 대응을 해나가자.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수익권에 들어서면 수익 실현도 할 줄 알아야 되겠고 적정선에서 기대치를 갖고 현명한 투자 선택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번 상승장 잘 준비하셔서 성공 투자 좋은 결과로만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좋은 멘트 감사합니다. 와, 비트슈아 대표님께서 말씀 주신 이 투자의 활용점정, 마음의 준비, 그리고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 4월 27일, 4월 28일 비트슈아 쇼에서 우리 한번 의지를 다져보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대표님 말씀 드리면서 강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한국에 오시니까요. 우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신청하셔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은 이번 대세 상승장 헤쳐나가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비트슈아 대표님과 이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깊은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그럼 저희 한국에 오시면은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토크라운지 마치겠습니다.